안녕하세요. 이알골프의 이정웅 프로입니다. 오늘은 샬로잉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샬로잉이 무엇인지, 왜 하는지, 이걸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샬로잉 요새 스윙에 대해서 뭐 사실 유튜브나 뭐 매체를 통해 갖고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도대체 뭐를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정확하게. 예, 예, 예.
shallow가 뭔지 모르겠고 왜 하는지 모르겠다.
예, 예.
그러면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다. 이건데, 첫 번째 문제는 shallowing이 뭔지 알아야 돼요.
네.
shallowing은 말대로 shallow, 낮게. 풀면 그냥 어순 그대로예요. 채가 올라가는 거 말고 떨어질 때 낮게 들어오는 거죠. 낮게.
네.
낮게 들어오는 게 shallow예요. 엄청 간단하죠. 그러니까 채가 측면에서 봤을 때 여기서 그 올라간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 올라가는 플레인보다 더 낮게 내려와서 볼을 가격하는 게 shallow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중요한 건 어떤 효과가 있는지가 중요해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을 하나 주자면 팔이 긴 사람이 유리해요? 짧은 사람이 유리해요?
긴 사람이.
그렇죠. 무조건 긴 사람이 유리하죠. 왜냐면 아크적으로 굉장히 커야 동작이 커지니까. 그러면 이거를 과학적으로 풀면 헤드가 shallow하면 더 길어져요. 즉 백스윙을 했다가 볼을 때리는데 가격하는데 헤드가 대부분 3m 정도 와서 가격을 하는데, 이렇게 shallow에서 떨어지면 한 바퀴 돌고 내려와요. 그러니까 탄력을 받을 시간이 더 생기는 거죠. 헤드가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골프공을 타격하는 속도보단, 길이보단 들었다가 채가 한번 채공을 하고 돌아온다면 달리기 할 런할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세지는 거죠. 그게 shallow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즉 shallow 하는 목적은, 프로들이 하는 shallow의 목적은 비거리를 멀리 보내게 하기 위한 게 shallowing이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shallow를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아마추어 분들이 써요. 그러면 첫 번째는 방금처럼 프로들이 하는 목적이고, 하나는 out-in을, 슬라이스를 많이 나시는 분들이 shallow하게 떨어뜨려서 볼을 치면 인아웃이 조금 쉽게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shallow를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shallow의 의미보다는 내 패스를 바꾸는데 큰 의미를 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진짜 shallow의 의미, 샬로잉 스윙의 의미는 내가 볼을 조금 더 세게 가격을 하겠다는 게 정확한 의미인 거고, 이제 일반 보통적으로 shallow를 주는 거는 내가 out-in, 예전에 설명했던 영상에서 out-in보다는 여기서 인아웃을 더 치고 싶어서 내가 강제적으로 손으로 떨어뜨린 거죠. 그러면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어떤 shallow가 필요하냐 이건데, 골프채를 자세히 보면 헤드를 여기서 백스윙을 들었을 때 자세하게 보면 여기서 상체로 스타트를 하면 헤드가 앞으로 덤벼들어요. 근데 여기서 상체 스타트가 아니라 하체 스타트부터 내려오면 헤드가 뒤로 처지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hip turn으로 이 중력을 이용해서 채를 떨어뜨리는 거지, 내가 손으로 떨어뜨리거나 아니면은 내가 강제적으로 어깨를, 그렇지, 어깨로 떨어뜨리거나 이런 의식을 하면서 떨어뜨리면 안 되죠.
아, 의식을 하고 떨어뜨리면 안 된다. 예.
그러면 속도의 의미가 안 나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야구 배트를 야구 선수들이 휘두를 때 보면 킥을 들었다가 킥을 차면 배트가 자연스럽게 옆으로 돌아요.
그런데 모든 프로골퍼들이 다 그렇게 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말 그냥 올라갔다가 바이킹처럼 내려오는 스윙을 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렇죠. 분명 있죠.
그 스윙과의 차이점, 그리고 그 스윙은 뭐 혹시 뭐 용어가 따로 있는지. 예.
일단 용어는 없어요. 골프는 일단 스퀘어적인 게 가장 올바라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올라갔다가 내려온 형태가 스퀘어 형태인 거고, 그 형태에서 돌아 내려온 게 shallow하게 내려왔다고 하는 건데, 프로들은 사실 올바르게 치고 싶어요. 단점이 뭐가 생기냐면 아까 말했듯이 shallowing을 잘못하다가는 훅이 크게 발생될 수도 있어요.
아, 훅이 슬라이스가 아니라,
그렇죠. 프로 입장에서는 올바르게 골프공이 가고 있는데 괜히 나는 거리가 그렇게 필요 없는데 괜히 shallow hip start로 해서 채가 뒤로 떨어지면서 훅이 크게 발생되는 경우가, 그렇죠.
예. 아, 헤드가 돌아버려서, 예, 예.
헤드가 뒤에서 인아웃으로 던져지면서 오히려 훅이 나는 경우가 있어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어차피 티에 놓고 치는 거라서 shallow하게 들어가도 훅이 그렇게 크게 발생되진 않지만, 바닥에 있는 아이들은 가파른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치면은 훅이 크게 발생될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러면은 타이거 우즈가 이제 연습하는 걸 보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해요. 여기서 떨어뜨리는, 제자리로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요. 즉 피지컬이 굉장히 좋은 프로들은 shallow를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나는 shallow를 하지 않아도 거리가 충분히 나가는데 굳이 내가 이거를 방향성을 더 흔들어야 되나. 그러니까 즉 체구가 적거나 체중이 덜 나가는 프로들이 비교적으로 더 크게 떨어뜨려서 치죠. 하지만 shallow를 하면서 정확하게 보내는 방법이 있어요.
오, 예.
우리가
알려주세요.
이 방법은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데, 그래서 저는 약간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shallow하게 치는 걸 별로 비추천하거든요.
아,
슬라이스가 굳이 나지 않는다면?
그럼 굳이 아마추어 그래 초중급자 어떻게 치는 게 맞는 거예요?
네. 일관성 있이 스퀘어로 들었다가 올라가는 그렇죠.
아, 저한테 가르쳐 주시듯이.
그렇죠.
예.
이게 볼을 똑바로 보내는 게 목적인 분들은 shallow를 안 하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이제 상급자라는 기준하에 shallow는 사실 어떻게 들어가냐면, 백을 들었다가 여기서 허리 부분에서 테이크해서 떨어지는, 여기서 떨어지는 다음 부분을 골프 용어에서 P6라 그래요. P0부터 올라가 P4, 여기까지 올라가는 데를 P4까지 사용을 한 다음에 P5, 6까지 사용을 할 때 채가 내 볼 치는 alignment하고 일렬이 되면 스퀘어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즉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반달 형태를 그리면서 들어온 게 아니라 들어올 때 물음표 형태를 그리면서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올바르게 칠 수 있는데, 이걸 손으로 강제적으로 떨어뜨리면 이게 반달이 여기서부터 되기 때문에 채는 이쪽 방향으로 일자로 나가야 되는데, 내 왼쪽 방향으로 일자로 나가야 되는데 11시 방향으로 더 크게 던져지기 때문에 훅이 심하게 발생되거든요. 그래서 구력자들은 별로 채를 떨어뜨리는 걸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는 이제 장타를 치기 위해서 무조건 필요하니까 이제 올바르게 하려면 손의 감정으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하체 스타트로 이어지게끔.
그럼 결국 몸통 스윙이라고.
그렇죠. 사실상 몸통 스윙이랑 팔 스윙은 다르지 않아요. 그냥 몸을 좀 많이 쓰면은 비거리가 멀리 나가면서 몸통 스윙이 되는 거고, 팔을 좀 이용해서 많이 치면은 비거리 부분에서 내가 포기를 하고 볼을 올바르게 보낼 수 있는 방법으로 치는 방법이니까. 그래서 내가 만약 비거리를 많이 보내야 된다 그러면 회전을 더 크게 주는 거고, 아니면은 이거는 어프로치, 그러니까 짧은 거리의 형태는 몸을 쓴다기보다는 그냥 같이 돌아가는 정도만 사용을 하죠. 올바른 연습 방법은 이 부분을 이제 같이 공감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골프채는 올라가는 건 운동 에너지라고 그래요. 그리고 떨어지는 걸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데, 이 채를 던지면 체공되는 시간이 약간은 필요해요. 그러니까 중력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위로 던져지면
위로 던져지면 골프채가 약간의 머물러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머물어야 된다. 예, 예.
프로들 스윙을 자세히 보면 임팩트를 시작하더라도 여기 속도는 채가 헤드가 잘 안 보이지만 백스윙 때는 정확하게 한 번은 보이고 가요. 근데 이게 강제로 스윙 쉬는 게 아니라 내가 시퀀스를 맞춰 치면 하체부터 이동을 하거든요. 즉 하체를 이용하면서 자꾸 스윙을 하면은 샬로잉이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연습 방법은 백스윙을 들었다가 체중을 먼저 이동을 시켜요. 그러니까 왼쪽 뒤꿈치에다가 왼쪽 골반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 클럽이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가요. 자, 여기서 스윙을 하면 올라갈 땐 분명 밖으로 제가 강제로 뺄게요. 밖으로 빼지만 여기서 체중을 준 상태에서 힙턴을 하고 스윙을 하면 클럽이 안으로 빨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강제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세히 보면, 자, 클럽은 여기서 시작하지만 위에 천장에서 시작하지만 체중이 이동된 상태에서 힙 턴을 주면 클럽이 자연스럽게 이 목표물을 자연스럽게 봐주기 때문에 휘둘렀을 때는 자동으로 되죠. 근데 내가 여기서 이걸 더 떨어뜨린다고 해서 골프공이 더 세게 맞거나 잘 맞거나 하지 않으니까 샬로잉이 크게 되면 더 좋긴 하겠죠. 비거리를 더 멀리 보낼 수 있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거리를 멀리 보내는 게 아니라 조금만 돼도 이렇게 이 상태에서 클럽이 조금만 떨어진 상태에서 들어와도 샬로잉으로 우리가 인정을 하고 치는 거니까 조금만 되더라도 손으로 하지 말고 하체 체중을 한 다음에 힙 스타트를 잡고 해주면 샬로잉을 쉽게 할 수 있죠.
그럼 우선 1차적으로 힙에 조금 집중을 해라.
그렇죠. 체중하고 지면 반발력을 이용하면, 그렇죠.
힙. 지면 반발력.
지면 반발력을,
그럼 그때 체중 이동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이동은 된 상태에서 때려야죠. 내가 물체를 던질 때 오른발에서 던지는 것보다는 왼발 형태에서 던져줘야 더 물체가 멀리 날아가듯이, 이것 역시 그렇죠.
그럼 top에서 이미 왼쪽으로 몇 프로 정도 가야 하는 거예요?
top에서 이미 체중이 그러니까 채마다 좀 다르긴 한데 드라이버 기준으로는 70% 이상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70.
그러면서 다운스윙이 일어나고 피니쉬가 됐을 때 그게 100%까지 완성이 되는 그 순간.
그렇죠. 그렇죠.
예.
쳤을 때 70%, 80% 완성하고 피니시 때 100% 넘어가는 게 맞죠.
신체 발부터 어깨까지의 선에서 좀 신경을 써 올라가야 되는 순서가 혹시 있다면?
네. 정확한 순서는 있는데 이제 플레이하는 아마추어 골퍼랑 구독자분들은 이제 다르겠죠. 왜냐면 쉽게 말해서 하체 체중 이동이 잘 되시는 분은 턴, 하체 턴이랑 상체 턴만 해도 될 거고, 체중 이동이 안 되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체중 이동부터 할 거니까 이거는 이제 모든 공통적으로 순차적으로 하면 백이 든 상태에서 체중 이동 후 하체 지면 반발력을 받으면 어깨도 자연스럽게 풀려요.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은 지면 체중을 이동하면서 다 풀려요. 그러면 자, 채를 내리면 앞으로 떨어지죠.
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깎아친다.
그렇죠.
예.
그래서 깎아칠 확률이 되게 높은 거죠.
예.
사실상 여기서 체중이 이동된 상태에서 지면을 밟으면 채는 뒤로 떨어지는데, 체중을 이동하면서 다 풀어버리면 헤드는 앞으로 올 자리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샬로잉하고 이제 많이 멀어지죠. 궁금해하는 거리가, 비거리가 많이 나는 샬로잉하고는 많이 멀어지죠. 그래서 top에서 일단 쉬어야 이 샬로잉을 하는데, 이거를 어깨를 떨어뜨리는 느낌에 시작하는 프로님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예.
그 느낌이라도 받으려면은, 즉 오른쪽이 어깨가 떨어졌다는 거는 왼쪽에 의해서 빨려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즉 왼쪽이 당기면 오른쪽은 팔로우할 준비를 하는 거죠. 다운할 준비를 하는 거죠. 나갈 준비를 하는 거죠. 그 느낌을 받으려면 무조건 반 템포는 쉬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위에 top에서 머무는 시간을 또 소위 뭐 짜장면 하면서 쳐라.
네. 네.
하나 둘 스윙 뭐 이렇게 뭐 구호들을 맞추던데.
네. 네. 정말 잘 치는 프로님들은 고유의 리듬감이 있어요. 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하나 둘로 하거든요.
네.
하나는 보면은 두 음절이에요. 하나, 그 다음에 칠 때는 둘. 다른 프로님들은 하나, 둘, 셋. 이 경우가 가장 많고요.
네.
그 다음에 하나 쉬고 둘. 고유의 박자가 있기 때문에 이 박자를 사실상 스윙의 프로들이 완벽하게 마스터가 됐다는 조건 하에는 이 생각밖에 하진 않아요. 내 박자감을 계속 리드를 할 수 있냐, 유지를 할 수 있냐, 이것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생각은 별로 하지 않아요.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샬로잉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초중급 골퍼분들은 사실상 샬로잉을 신경 쓰는 것보다는 올바르게 임팩트를 주는 게 더 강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상급자의 골퍼분들은 사실상 샬로잉이 어느 정도는 들어와야 비거리가 확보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샬로잉을 가졌을 때 가장 강하게 치는지 한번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고 연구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ER골프의 이정웅 프로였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